AB 사 쿼터.
이제 반대편에서 가지고 이거 넘어가면? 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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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움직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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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이스. 잘했다 형섭이. 나이스.
읽었어, 읽었어. 안 봐줘, 안 봐줘.
와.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오케이.
아, showdown이야? Showdown에 showdown.
오케이.
형 방문.
나이스. 이건 넣었지.
아니, 더 왔어야지.
아이씨.
한, 한 번 더 왔어야지. 한 번 더. 근데 저수지 힘들어.
기대하지 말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어차피 지는 시- 공격 시간 쓰는 건데.
그냥, 그냥, 그냥 하면. 어.
오. 오. 오.
오.
빅 샷이었다. 이거 빅 샷 들어갔으면 오, 후달릴 뻔했다.
들어갔으면. 들어갔으면 우승으로 가는.
음. 우리가 B는 잡아도 되잖아. 그러면 공동 그거니까 쟤는 이 패 딱 행사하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와, 진짜.
현창! 현창 타임!
한창 타임 맞다. 한창 타임 맞다.
아, 나.
안 다치게.
비었다. 아, 현창이 비 오픈이었는데. <laughs>
백다운 오케이 올라가.
이 점. 아이고, 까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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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아, 야, 비었다.
놓다 놓다. 아우. 앞 나가자, 한 명 나가. 쏴 쏴 쏜다. 오케이.
와우. 아우, 융, 융성경 때 바로 좋아. 나이가 많은데.
오케이.
인텔, 이거 인텔, 인텔. 이거 맞지? 이건 맞지.
이건 맞아.
어, 이거는 맞지. <laughs> 이건 인텔 맞지. <laughs> 아무도 없었어.
야.
아이고. <laughs>
친구가 맞았다.
어? 당연히 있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다 썼다. 쟤도 다 썼다, 지금.
아니야 아니 괜찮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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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광고.
운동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안 좋은 거야?
그게 아니야. 다 우린 서 있어서 그래. 서 있어서 왜 와요? <laughs> 없어. <laughs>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화이트 거야, 화이트 거.
블랙 거야.
그거 아니야?
화이트 아니야?
지영이 다리 맞았어.
아, 지영이 다리 맞았다고?
올라가 올라가.
오, 나이스!
야야야야야야야. 삼 대 이 삼 대 이 직접해.
오, 들어갔어. 큰일 날 뻔했다.
아우.
어, 이게 저건 파울이지?
아까 창수 형 콜 안 불어줘가지고 저런 거 아예 안 불기로 했어.
Good, good! 수비, 수비! 집중해, 집중해! 야, 지영이가 넣었어? 아, 씨, 당황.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병철이 받아줘.
Good, good, good. 공격 시간.
아, 이거 불러줬어야 되는데.
어, 볼, 볼.
쏘리. 집중. 앞에, 앞에, 앞에. 아우. 씨, 아, 이거 진짜 비, 중요한 건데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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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니야, 아니야.
오, 해.
아니, 그냥 가.
나이스. 어, 이건 파울이다.
다 넘어가고 볼 던지고.
아니야, 유진이 형 있어.
안 넘어가고 뛰었네.
야, 그럼 네 명이 봐, 심판을.
<laughs>
<laughs>
우리도 볼까?
좋다. 잘한다, 형섭이. 나이스. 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좋아.
우와.
오, 좋다. 삼 대 이, 삼 대 이.
어? 왜?
아니야, 아니야, 쏘지 마.
라인?
아유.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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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왜, 형은 왜? 다시! 저는 습관적으로
현창이 폈잖아. <laughs> 습관적인 슛. 습슛.
습관적인 습식이 쏘려고 하다가
와! 빅샷!
뒷땅보다 이쪽 올려야 되는데.
야, 진짜 빗장 뺀다, 잉?
작탐, 작탐.
삼 점 맞으면 안 돼. 붙어줘, 안 돼! 이제 천천히.
수비, 수비!
병철이, 병철이, 올라가!
아니야, 뭘 올라와. 지금 시간 쓸라 그러는 건데.
와! 현창이가 요번에.
삼 점, 삼 점.
야, 삼 점만 맞지 마, 삼 점만.
삼 점 슈터 없어, 지영이밖에.
이 점은 소용없어.
와, 진현창.
저건 딱 망한 지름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끝났네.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와, 세기?
야, 또, 또, 또?
와!
와!
괜찮아, 괜찮아, 수비, 수비.
끝났네. 그래서 스톱.
형, 우리 사 쿼터 칠 점 차니까 준비 잘해서 해요.
<laughs> 로보캅으로 변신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야, 피날레? 아, 까비. 됐어. 이십 초 됐어요? 아니요, 됐어. 아, 세영이가 뭐 시간 마을이나? <laughs>
지지, 지지.
아.